이게 어려워! 아, 이 새끼들 딜량 어떻게 돼? 17,000 만 2200! 어? 어? 2200 뭐야? 어? 3700 뭐야? 어? 내가 미드 롤로 갔는데 게임 이기면 방종합니다. 차마 롤 접는다고 못함. 아, 느껴졌어? 아씨. 근데 씨발 얼마나 억까를 쳐당하는지. 아, 갱을 108배 갱을 당했다는데. 아, 제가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, 그 억까. 응, 감전이야. 이게 어려워! 이게 어려워! 다이애나가 아까 칼부에 있었는데 이제 어디 있을까? 오케이. 아, 제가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, 그 억까.
애대로 놀려주마.
저 뭐 돼요? 내 이럴 줄 알았다! 집에 갈걸!
유쾌하게.
또 지랄이네, 또 지랄이야! 아! 야, 룰루로 야스오 솔킬 따고 갱 오면은 갱 딱 킬 따고, 어?
보라색만 났어.
이게 얼마나 어려운데. 이게 지금 다이애나가 8kill이고, 어? 이게 게임이에요, 이게? 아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무바.